여기 있다.
Ping 좀.
3번 ping.
제가 무릎을 꿇은 이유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!
뭔가.
Hi.
들어. 너가 걔네 카운터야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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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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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Okay. Yes.
칼리가 있네?
Nice.
칼리 잡았어?
유비 결정기 on.
야, 아마로 왔다! <laughs> 야, 너 뒤에 아마로 왔다고! <laughs>
I like this. This is cute.
좋댔네.
Another one.
Gotcha, bitch.
Another one.
반 들어가는 거 보였다.
이거나 먹어라. Yeah, boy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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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.
Nice!
Yeah, boy.
좋아. 아주 좋아. 목표를 포착했다.
개새끼야!
못 맞췄지, 못 맞췄. 나야 내
어디요? 맨니 너무 너무 여유롭게 죽이는데.
1, 설치할게.
2, 3,
사이트 아니야.
안녕.
어, 씨발 내 aim.
방패쟁이다.
이제 그 꼼짝하겠어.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이놈들 머리통을 다 갈라버리겠어.
뭐였지?
넌 이제 끝장이다.
Fast as fuck, boy.
아, 점수나 벌어야지, 조대. 에? 왜? 왜?
Oh my god! Oh my god!
계단, 계단, 계단.
HP20, 라스트 룸 HP20.
반대편 계단, 반대편 계단.
반대편이라고?
사각계단, 사각계단.
우리 세 명 죽은데, 거기 계단. 캅칸. 어, 거기다. 못 맞췄지롱!
아, 말도 안 돼!
실화냐? 윤도 실화냐? 너 뭐하냐? 누가 마우스 땡겼냐?
왼쪽이에요, 왼쪽.
<laughs> 오.
어? 아, 이거 스피커 밑에 마우스 넣어놔가지고.
야, 쟤 저기서 섀도우 복싱 한다.
<laughs> 하라고 해, 하라고 해. 이제부터 선체가.
섀도우 복싱 이양.
<laughs> 섀도우 오지게 한다. 이제 그냥 지하 내려가서 설치할래?
그래, 그러자.
막 이랬는데 막, 뭐 밟고 터지는 거 알지?
캅칸, 캅칸, 캅칸 조심하고, 캅칸 조심하고.
오케이.
<laughs> 진짜 개천재다, 우리. <laughs>
Great job.
이걸. 여기 계단, 아, 내려갔다. 그 2층, 이제 1층이야, 1층.
야, 저 섀도우 복싱 장인이라.
우리도 특수부대다 한번 외쳐야 돼.
오케이!
오케이, 우리도 특수부대다.
특수부대다.
<laughs> 우리는 특수부대다.
오케이, 특수부대!
<laughs> 파이팅! 가자. 어? 야, 미안하다. 나 드론 쏠려다가.
어째서!
우와!
우리는 특수부대였는데.